저는 이렇게 고분양가로 분양했는데도 경쟁률이 잘 나온 곳들 같은 경우는 충분히. 안녕하세요, 세빛희입니다. 오늘은 최근 시월 한 달 동안 분양시장 분위기가 어떠했는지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이런 신규 분양시장에 관심을 가져야 되는 이유는 이 청약 경쟁률이라는 것은 현재 그 지역의 수요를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지역이 분위기 좋고 사람들이 계속 집을 사고 싶잖아요. 그러면 많은 분들이 처음엔 청약을 받고 싶어 하잖아요. 그쵸? 그럼 청약 경쟁률도 막 두 자리, 세 자리 잘 나오는데 만약에 그렇지 않다. 아, 정말 아직까지 집을 사고 싶은 마음이 없다라고 했을 때는 청약 경쟁률도 미달이 막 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지금 지역에 따라서 되게 온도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좀 눈에 띄는 단지들, 어, 최근에 경쟁률 어떠했는지, 왜 여기가 미달이 났고, 아니면 여기는 왜 잘 나왔는지, 그런 것들을 좀 말씀을 드리면요. 제가 보는 그런 기준을 가지고 다른 지역들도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서울부터 볼게요. 서울 같은 경우는 여전히 청약 수요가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어, 최근에 분양했던 단지 디에이치 대치 에델루이, 여기 서울시 강남구 대치동 대표적인 학군지 학원가 밀집 지역이잖아요. 백십사 대 일, 세 자리 이상 나왔죠. 일부 미달이 있긴 하지만 상당히 잘 나왔습니다. 그쵸? 그리고 마포 에피트 어바닉, 분상제가 이제 적용이 된 아파트인데요. 서울특별시 마포구 아현동, 요 동네를 되게 좋아하죠. 두 자리 이상 나왔습니다. 일부 미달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잘 나왔다라고 보여집니다. 일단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디에이치 대치 에델루이, 여기는 최고 경쟁률은요 천사십이 대 일이 나왔어요. 상당히 높게 나왔거든요. 요 위치가 빨간색 여기입니다. 근데 여기 인근에 있는 아파트들하고 가격 비교를 해보면요. 여기 삼 호선 대치역이 딱 지나가고 그 옆에 이천십오 년에 준공을 한 대, 래미안 대치 팰리스 일 단지가 있습니다. 삼십삼 평 기준으로 요 단지가 한 삼십오억 정도 하거든요. 그 뒤에 있는 대치 삼성 래미안 요 단지가 이천 년에 준공이 됐어요. 근데 삼십이 평이 이십오억 정도 합니다. 그리고 대치 르엘이란 단지는 이천이십일 년에 준공된 신축인데요. 삼십삼 평이 이십칠억입니다. 디에이치 대치 에델루이 같은 경우는 삼십삼 평이 이십이억이죠. 주변보다 저렴하잖아요. 그쵸? 그렇다 보니까 여기가 대치동에 분양을 하고 이런 요인들 때문에 확실히 경쟁률이 잘 나왔습니다. 엄청 잘 나왔죠. 특히 대치역, 이쪽에 대치동 같은 경우는 확실한 학군지예요. 이쪽에 학원가가 밀집이 되어 있고 학군도 좋거든요. 여기는 자녀 교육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 분들, 그 확실한 수요가 있기 때문에 입지가 더 탄탄한 곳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마포 에피트 어바닉이란 단지가 있죠.
여기 빨간색 여기입니다. 일부 미달이 있긴 했습니다. 근데 여기가 지금 이십 평이 십일억에 나왔어요. 평당가로 보면 오천오백입니다. 근데 여기 세대수가 되게 작아요. 세대수가 백육십삼 세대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쵸? 그래도 워낙 입지가 좋죠. 여기 바로 오 호선이죠. 여기가 애오개역인데 거기에 분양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평당가로 우리가 딱 비교해보면 이, 여기도 분양권이거든요. 마포 푸르지오 어반피스. 여기 이십 평이 구억입니다. 그쵸? 평당 사천오백. 얘보다는 비쌉니다. 그쵸? 여기 선호하는 단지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 여기가 이십사 평이 십육억이죠. 그럼 여기는 대단지에다가 브랜드 아파트이고 워낙 선호하는 단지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제 이 가격일 수 있는 거죠. 평당 육천육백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가 이 정도 낮다는 것은 여기를 선호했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약간 단점도 확실히 있죠. 여기가 세대수가 너무 적고 얘가 주상 복합의 형태이기 때문에 확실히 사람들은 요렇게 아파트, 확실히 아파트스러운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단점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경기도 같은 경우는 확실히 입지에 따라서 청약 경쟁률 차이가 되게 크더라고요. 요런 단지들, 가평에 했던 단지, 그리고 의정부, 맞죠? 이런 거 다 전세 미달이 났죠. 양주 같은 경우도 전세 미달이 났고, 여기 부천시 소사구에 분양했던 요런 단지도 한 자리 경쟁률이 나고 미달이 났죠. 그렇게 잘 나온 건 아니죠. 근데 과천 별양동에 분양했던 프레스티어 자이 두 자리 이상 나왔고, 여기 성남시 중원구 중앙동에 분양을 한 해링턴 스퀘어 신흥역 두 자리 이상 완판이 났죠. 아, 확실히 양극하구나. 사람들이 이 판단했을 때 입지가 그래도 확실히 좀 괜찮고 역세권이고 요런 곳들은 잘 나오는데 그 외에는 아니구나. 그런 것들 우리가 확실히 지금 분위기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일단 과천부터 보면 워낙 과천은 분위기가 좋고요. 과천역이 있고 정부 과천 청사역이 있습니다. 워낙 여기를 좋아하죠. 과천 같은 경우는 또 이렇게 사 호선을 타고 가면 평촌 학원가도 이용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좋아합니다. 프레스티어 자이가 이천이십칠 년에 준공이 되는데요. 삼십사 평이 이십삼억입니다. 그쵸? 주변을 한번 가격 비교를 해보면 과천자이 같은 경우가 삼십삼 평 이십이억이고요. 어, 여기 이천이십일 년식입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식인 래미안 과천 센트럴 스위트 요런 단지가 십팔억, 과천 푸르지오 서밋 이천이십 년식 여기가 이십억이죠. 그리고 과천 위버필드 요런 단지도 이십억입니다. 그래서 비교하면 거의 주변 시세와 비슷하게 분양했어요. 그럼에도 자이라는 브랜드 또 워낙 입지가 좋고 하다 보니까 그만큼 사람들이 좋아했다는 거죠. 그래서 아, 이런 것들을 확실히 좋아하는구나라는 걸 알 수 있고요. 해링턴 스퀘어 신흥역 같은 경우는요. 여기 딱 팔 호선 역세권 신흥역이죠. 성남중 일 구역 여기를 도시환경정비사업으로 이제, 조, 이제 조성을 한 곳인데요.
여기 바로 뒤에 신축이 있죠. 신흥역 하늘채 랜더스원이라고 있죠. 이천이십이 년식인데 삼십삼 평 십이억입니다. 분양가를 거의 똑같이 했어요. 여기가 더 여기랑 가깝고 하니까 입지가 더 좋겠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좋아했구나라는 걸 알 수 있고, 이쪽에 가면 정말 대단지 이편한 세상 금빛 그랑 메종이라는 단지가 있죠. 여기 이천이십이 년식인데 구억 육천입니다. 보통 여기를 구성남이라고 부르잖아요. 여기서 거의 대장이라고 할 수 있는 단지가 이런 산, 여기 산성역 자이 푸르지오, 산성역 포레스티아, 산성역 헤리스톤, 요쪽, 여기 요쪽에 있는 입지가 되게 좋아하죠. 근데 요쪽에 지금 삼십 평대 가격이 한 십이억 정도 합니다. 거의 비슷하게 분양했다는 거죠. 그쵸? 그래서 와, 여기 거의 대장급들하고 비슷하게 분양했음에도 불구하고 여기가 상당히 경쟁이 잘 났구나. 이 입지를 정말 좋아하는구나라는 것들까지 우리가 파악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요런 것들은 확실히 지금 분위기 좋다라고 할 수 있고요. 지방으로 가면 부산에 어떤 곳이 분양했냐면 드파인 광안이라는 곳이 분양을 했습니다. 여기 수영구 광안동 같은 경우도 여기도 광안리 해수욕장이 가깝고 여기 좀 선호하는 곳입니다. 근데 여기가 일부 미달이 있긴 했지만 두 자리 이상이 나왔죠. 가격 비교를 해보면 여기가 드파인 광안이라는 곳이고 삼십삼 평이 십이억에 분양했죠. 그리고 이것도 되게 저렴하진 않습니다. 그쵸? 바로 옆에 있는 광안자이 여기가 팔억이거든요. 비싸죠. 그쵸? 근데 앞쪽에 보면 확실히 여기 광안리 해수욕장과 더 가까운 광안동 쌍용예가 디오션 요런 단지는 현재 한 십이억 정도 합니다. 그래서 거의 얘랑 비슷하게 분양했음에도 불구하고 여기가 이만큼 잘 났다는 거죠. 에스케이 에코플랜트에서 여기 시공을 했고요. 어, 그리고 여기 광안리 쪽이 좋은 이유는 여기서 센텀시티, 부산에서 센텀시티 쪽을 가장 좋아하죠. 그쪽까지 가기가 되게 쉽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 주변에 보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다 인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성운동 학원가랑도 또 인접하고 있어요. 그리고 대구 같은 경우도 조금 의미 있는 곳이 있었는데 최근에 이편한 세상 명덕역 퍼스마크라는 곳이, 어, 분양을 했어요. 여기 남구 대명동입니다. 여기가 두 자리 이상 났다는 거죠. 현재 대구 같은 경우는 지금 미분양이 아직도 한 구천 개 정도 있고 아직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구에서 제일 좋은 곳이 수성구인데 비수성구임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 났다라는 거 되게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빨간색 여기가 이제 명덕역입니다. 여기가 일 호선, 삼 호선 두 개가 만납니다. 여기에 분양을 했는데 삼십삼 평 육억 육천이죠. 그렇게 저렴하진 않습니다. 저는 여기 이제 분양하기 전에도 이 분양가를 봤을 때 비싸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하면 이 주변에 있는 요런 단지들을 보면 뭐 삼십 평대가 오억 칠천, 육억, 교대역 푸르지오 트레힐즈 같은 경우는 오억 천, 얘들과 비교해도 비싸고요. 여기 바로 옆에가 이제 중구인데 중구에서 가장 일 급지 대장이라 할 수 있는 청라 언덕역이 있습니다. 여기 삼 호선이랑 이 호선이 만나고요. 여기 일 호선도 되게 인접해 있잖아요. 여기를 되게 좋아합니다. 여기 대장인 남산 롯데 센트럴 스카이 같은 경우에 지금 삼십삼 평이 칠억이거든요. 차이가 많이 나지 않죠. 그래서 상당히 비싸긴 합니다. 근데 여기가 두 자리 났다라는 것은 그만큼 여기 입지를 사람들이 선호한다는 거겠죠. 그쵸? 그래서 아주 의미가 있다라고 볼 수 있고, 저는 이렇게 고분양가로 분양했는데도 경쟁률이 잘 나온 곳들 같은 경우는 충분히 주변의 아파트 가격에 영향 줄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게 우리가 좀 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소도시 쪽으로 가면 원주, 강원도 원주에 보면요. 원주역 우미린 더 스카이라는 단지가 있습니다. 여기 원주시 남원주역에 분양을 했는데 두 자리 이상 나왔죠. 여기도 선방했다는 거죠. 그래서 위치를 보면 여기가 케이티엑스 원주역인데 여기 분양을 했거든요. 근데 여기가 삼십오 평이 사억 육천에 분양을 했습니다. 조금 위쪽으로 가면 호반 서밋 원주역이라고 있는데 얘가 사억이에요. 근데 이게 사억 육천이니까 비싸죠. 원주에서 어디가 제일 입지가 좋냐면 무실동 쪽이 입지가 제일 좋습니다. 거기 있는 아파트들 가격을 보면 여기 제일풍경채, 원주 무실 요런 거는 삼십 평대가 오억 삼천이고 무실 세영리채 요런 데가 사억이고 여기 더샵 원주 센트럴파크 삼 단지가 뭐 사억 오천, 거의 무실동에 있는 단지랑 뭐 큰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그쵸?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원주역 쪽에 분양했던 게 잘 났다라는 것은 뭔가 이유가 있다는 거죠. 근데 여기가 어떤 호재가 있냐면 지티엑스 디 연장 호재가 있습니다. 이런 것은 아직 언제 될지 모르지만 뭔가 그래도 이런 교통 호재가 있다 보니까 저는 이게 반영이 됐다고 생각하거든요. 이렇게 조금 분위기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조금 정리를 하면요. 시월달 분양시장 같은 경우는 일단 분양 물량이 그렇게 전국적으로 많진 않았고요. 서울은 여전히 뜨겁습니다. 근데 나머지 지역들 같은 경우는 입지에 따라서 양극화가 너무 심하다. 그리고 아까 눈에 띄는 곳은 대구 같은 경우는 여기가 수성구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두 자리 경쟁률이 나왔다라는 것은 정말 의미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렇죠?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가 이런 분양시장을 바라볼 때 입지, 가격 비교 같은 게 더 중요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은 시월달 분양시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우리가 살펴봤듯이 상대적으로 고분양가로 분양하는 곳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곳들이랑 기존에 있는 아파트 분양권들하고 가격 비교를 하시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도 이런 영상들도 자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